내가 쓴 표현이 맞나? 틀리나? 나는 이러이러한 얘기를 하고 싶은데 원어민이 실제로 이렇게 사용을 하나? 라고 궁금한 적 정말 많으셨을 거예요. 그런데 여러분, 예전에는요, 내가 쓴 이 표현이 실제로 원어민이 쓰는 표현인지 아닌지 알려면요, 직접 원어민 선생님한테 가는 방법이 유일했어요. 자, 그런데 세상이 정말 많이 변했죠. 지금 우리한테는 뭐가 있어요? 네, 인터넷이 있죠. 저의 영상을 본 우리 유튜브 학생들이라면 알고 있지만 선생님이 아웃풋, 즉 다시 말해서 speaking을 위해서 강조하는 훈련, 가장 첫 번째가 뭐였어요? 네, 맞아요. 첫 번째 시역, 시역, sight translation. 즉 다시 말해서 한글 해설지를 보고 마치 내가 동시통역사가 된 것처럼 영어로 바꿔 읽는 액티비티. 자, 그리고 그 다음에 인풋으로 재료 쌓았어요. 시역으로 아웃풋 스킬 연습했어요. 자, 그러면 마지막으로 이제 우리가 활용해야겠죠. 이 활용하는 단계에서는 keep a diary, 일기를 쓰거나 혹은 내가 실제로 회사에서 이메일을 쓰거나 외국인과 소통을 할 때, 이럴 때 활용을 할 수가 있겠는데요. 즉 다시 말해서 두 가지 경우 모두, 즉 해설지가 있는 해설지가 있는 아웃풋 연습, 그리고 백 퍼센트 내 의견이기 때문에 해설지가 없는 아웃풋 연습, 어떤 것을 하든지 간에 해설지가 있으면 있는 대로 또 없으면 없는 대로 내가 쓴 표현이 맞나? 이렇게 쓰면 안 되나? 라는 생각이 정말 정말 수도 없이 드실 거예요. 이것을 self correction 이라고 하는데요. 그래서 이 인풋 단계를 지나서 유창한 speaking까지 우리가 국내에서 하려면요, 이 self correction을 어마어마하게 거쳐야 돼요. 자, 그런데 사실은 이 self correction 같은 경우에는 내가 어, 이 표현이 맞나? 라고 딱 생각했을 때 그 즉각적으로 확인하는 게 가장 효과가 좋거든요. 그런데 그러려면 원어민 선생님이 이십사 시간 나에게 붙어 있어야지만 가능한 거잖아요. 자, 그래서 지금부터 원어민 선생님 없이도 이십사 시간 원어민 선생님이 마치 있는 것처럼 내가 만들어둔 영어 표현이 실제로 이렇게 써도 되는지 아닌지를 확인하는 세 단계에 대해서 말을 해볼게요. 참고로 이 세 단계는요, 이 셋 중에 어느 하나를 선택해라가 아니고 단계적으로 다 해야 돼요. 세 번에 걸쳐서 cross checking을 해야 되는 부분이에요. 자, 일단은 여러분, 내가 어, 이 표현이 맞나? 내가 쓴 표현 이렇게 써도 되나? 라고 확인하는 데에는요, 두 가지를 확인을 하셔야 돼요. 첫 번째는요, 이게 실제로 문법적으로 맞는 표현인지, 뭐 문법에 엄청나게 집착할 필요는 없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완전히 broken English라든지 시제가 틀렸다든지 이런 부분, 즉 다시 말해서 문법 체크가 일단 돼야 되고요. 자, 그리고 두 번째로는요, 이 표현을 실제로 원어민이 쓰는 표현인지 아니면 콩글리시인지, 이 두 가지를 구분을 하면 우리가 이제 정말로 효과적인 self correction을 할 수가 있는데요. 첫 번째는요, Grammarly에 접속을 하셔서 문법을 checking합니다. 자, 그런데요, 여러분, Grammarly 사이트는요, 우리가 보조적으로 활용을 하는 거예요. 말 그대로. 이것이 교정해 줄 수 있는 한계가 있기 때문에 나는 내가 쓴 문장이 도대체 이게 문법에 맞는 것인지 혹은 뭐 이게 실제 영어인지 <laughs> 어, 이게 영어인지 아닌지 모르겠다. 뭐 이거 문법을 떠나가지고 아예 그냥 맘대로 썼다. 이런 경우에는 솔직히 그 Grammarly에서 교정을 기대하기는 힘들고요. 자, 이런 단계의 학습자라면 아직은 아웃풋 연습을 한 단계는 아닌 거예요. 다시 돌아가서 일단 인텐시브 리딩으로 영어가 영어라는 이 재료를 내 안에 쌓는 이런 단계가 먼저 필요한 부분이겠죠? 네. 자, 아무튼 나는 그래도 어떻게 얼기설기 대충 그 sentence order에 맞춰가지고 어, 문장을 쓸 수 있다라고 하시는 분은요, 이 Grammarly 한번 돌려봅니다. 자, 그러면요, 우리가 Grammarly에서 기대할 수 있는 건 크게 세 가지예요. 첫 번째, 시제. 시제 교정이 비교적 잘 되고요. 그리고 두 번째 정말 잘 되는 거 관사. 관사 교정이 잘 되고 세 번째는요, 때때로 전치사, 기본적인 전치사의 사용이 교정이 아주 잘 됩니다. 특히나 이 관사를 사용하는 게 굉장히 중요한데요. 이 관사의 사용에 따라서 의미가 백팔십 도 바뀌는 경우가 있기 때문이에요. 자, 그래서 일단 Grammarly에서 문법 체크를 했으면요. 다음에는요, 그걸 그대로 복사해서 넘어갑니다. 어딜로 넘어가냐면요, 구글로 넘어가요. 자, 여러분, 우리가요, 구글 검색을 할 때 이 첨삭을 위해서 정말 정말 좋은 팁이 있어요. 바로 이 검색어의 앞뒤에 큰 따옴표를 붙여서 해석을 하면요. 실제로 원어민이 이 표현을 썼다면 그게 댓글에서든 리뷰에서든 포스트에서든 기사에서든 그 어느 것에서든 이 표현을 실제로 썼다면 딱 그 부분이 굵은 글씨로 볼드체로 표현이 돼서 여러분들 앞에 나타납니다. 자, 보이시나요? 어, 이런 식으로 이게 최근에 제가 실제로 질문 받은 표현인데요. 학생에게 쓸 수 있냐 없냐. 음. 이제 보이시죠? 원어민이 쓰는 표현이라는 게 이제 보이시죠? 자, 그런데 여러분 있잖아요. 제가 지금 이거를 take an idea 혹은 take ideas라고 표현을 했는데 이거를 만약에 내가 Grammarly 체크를 안 하고 나도 모르게 한국인이기 때문에 take idea in action 이라고 쳐볼게요. 자, 그럼 어떤가요? 안 나오죠? 네, 안 나와요. 그래서 grammar 체크를 선행해야 되는 이유고요. 그리고 두 번째는요. 이 구글에서 큰 따옴표 검색을 할 때 우리가 full sentence로 쓰면 이게 사람이 토시 하나 그 문장을 똑같이 쓰는 경우가 거의 없잖아요. 왜냐면 하고 싶은 말이 거의 조금 조금 다르기 때문에. 그래가지고 내가 이 한 문장을 썼으면 그 중에서 기능어가 있고 내용어가 있을 거예요. 즉 내가 궁금한 부분이 기능어인지 내용어인지 파악을 해가지고 딱 그 부분만 잘라서 이제 검색을 해주시면 실제로 이 표현을 원어민들이 쓰고 있는지 아닌지 정확하게 아실 수 있습니다. 이건 정말 정말 꿀팁이에요. 자, 그리고 마지막. 사실은 이 일 단계와 이 단계까지만 해도 충분한데요. 이 마지막 내가 이제 배운 표현을 원어민들이 실제로 어떻게 발음하는지, 약간 이 번역기 발음 말고 진짜 그 어떤 무비라든지 티비 시리즈에서 실제 그 원어민 사람이 어떻게 발음을 하는지 좀 궁금할 수 있어요. 자, 그런 경우에는요. 바로 이 사이트에 들어가셔서 검색을 해보시면 됩니다. 바로 YARN이라는 사이트인데요. Clip searching 사이트예요. 내가 원하는, 내가 이제 배웠던 표현을 여기서 검색을 하면 딱 감이 오시죠? 네. 만약에 이제 여기서 검색이 이제 걸리면은 내가 이제 그 표현을 볼 수가 있는 거예요. 자, 그런데 이제 여기서는 제가 take idea into action은 못 찾았고 이제 비슷한 표현으로 turn, turn ideas into action 이라는 이제 표현을 찾았는데 자, 여기 이렇게 어, 완전한 원어민의 발음으로 들을 수가 있죠.
See, our mission is to turn ideas into action.
자, 지금 이 세 단계를 통해서 우리가 원어민 선생님이 바로 옆에 있는 것처럼 셀프 코렉션을 할 수가 있는데요. 근데 여러분, 사실은 이 방법은요. 즉 이 셀프 코렉션은 제가 이 영상에서 말했던 이 다섯 가지 중에서 일, 이 단계가 충분히 선행이 돼 있는 학습자에게만 효과가 있어요. 즉 다시 말해서 인텐시브 리딩을 통해서 그 영어 텍스트가 말하는 바를 정확하게 이해할 수 있는 것. 그리고 두 번째, 리딩 재료와 문법의 활용 경험이 쌓여서 이 아웃풋 훈련이 어느 정도 충분히 된, 정확하게 말하면 해설지가 있는 아웃풋 연습이 충분히 이루어진 학생이 이제 나의 의견을 만들어서 써보는 것을 시도하는 그 단계에서 굉장히 효과가 좋아요. 제가 이 말을 하는 이유는 아무 기초도 아직 아웃풋 훈련 경험도 없는 어, 정말 초보 학습자가 자기가 쓴 그 어설픈 어떤 영어 단어의 나열이라고 해야 될까요? 네, 이런 것들을 하나하나 <laughs> 제가 알려드린 이 방법으로 교정을 하면 그거야말로 이제 중간에 진이 빠져가지고 영어 공부를 포기하게 되는 경우가 있기 때문이에요. 네. 그래서 정리하면 뭐라고요, 여러분? 충분한 인풋 훈련 그리고 충분한 기초 아웃풋 훈련으로 영어의 어떤 임계치를 살짝은 넘은 상태에서 나의 의견이나 나의 생각을 영어로 표현하는 연습을 하는데요. 그 과정에서 우리가 무엇을 해야 된다고요? 네, 맞아요. 셀프 correction, self correction. 자, 그래서 지금 알려드린 이 세 단계를 거치시면 굉장히 효과적인 영어 speaking 연습을 하실 수가 있을 거예요. 자, 여러분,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나요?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댓글 모두 환영이고요. 우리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바이바이.